반갑습니다, 여러분. 주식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제 소개를 시켜드렸던 종목인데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은 코세스라는 종목이고요. 어제 제가 영상 속에서 어제 하락이 마이너스 8% 정도 하락이 나오길래 지금 절호의 찬스다, 절호의 기회, 매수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가격 눌러줬을 때 매수를 적극적으로 들어가시라 라고 어제 영상 촬영하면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코세스 여러분 지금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어제 만약에 영상을 보시고 바닥 부분에서 밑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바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10% 이상 수익을 지금 하루 만에 그냥 챙기셨을 것 같은데, 자, 이 코세스라는 종목이요, 엄청난 회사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단순하게 10%만 수익을 챙겨서 끝낼 게 아니라 더 길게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도 될 만큼 좋은 기업이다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 기업이요, 코세스 오늘 왜 급등이 나왔냐? 오늘 이제 이노빅스라고요. 미국 기업입니다. 미국 기업 이노빅스라는 기업인데 그냥 이제 한글로 이노빅스라고 읽을게요. 이 이노빅스라는 기업, 미국의 배터리 셀 회사입니다. 배터리. 미국 배터리 셀 회사인데 이 이노빅스가 어제였어요. 어제 미국의 이제 US Army, 미국 군대에 이제 납품 계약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이노빅스가 어제 25% 정도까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엄청난 일이죠. 미국 군인에게 장비 납품을 한다라는 그 소식으로 인해서 25% 급등이 나와줬는데, 이게 지금 이노빅스가 코세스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이노빅스 바로 코세스가 작년 11월부터 이제 코세스 공시를 한번 보시면 아시는데 작년 11월부터 계약 공시가 나온 게 있어요. 북미 고객을 상대로 이제 업체명은 비밀 유지로 인해서 공개를 안 했었었는데 그냥 북미 수주였죠. 북미 수주. 작년 11월. 자, 이제 화면 좀 지우고 다시 쓰겠습니다.
작년 2022년 11월에 180억 원 정도의 계약 수주를 한번 한 적이 있고, 이거 이어서 4개월 뒤에 23년 3월에 또 한 번 계약 공시가 나옵니다. 245억짜리가. 그리고 23년 4월 바로 그냥 연달아서 190억짜리 계약 공시가 또 나오는데요. 이게 그냥 업체명은 비밀로 붙여서 어딘지는 모르고 그냥 북미 업체다, 북미 계약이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 계약이다 라고 요렇게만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이 업체가 드디어 밝혀졌는데요. 이 업체가 바로 이노빅스입니다. 자, 이노빅스가 어제 미국 군이 US 아미 상대로 납품 계약이 뜨면서 25% 급등이 나오니까 요거와 관련돼 있는 코세스가 오늘 시작부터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거의 10% 이상 상승을 해버렸는데요. 자, 이거 지금 끝난 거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고요. 간단하게 이 이노빅스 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아까 이제 미국에 있는 기업이라고 했고요. 미국 셀 회사로 100% 실리콘 음극재를 적용하는 그 3D 구조셀을 내세우면서 올해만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을 한 종목이에요. 실리콘 음극재 관련 기업입니다. 일단 뭐 배터리 셀 기업이고, 이 배터리 셀 관련해서 이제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이 공장 짓는 거를 코세스한테 의뢰를 한 거예요. 코세스가 그래서 이노빅스 공장을 다 지어줬던 겁니다. 자동화 장비, 그 2차 전지 조립 및 그 자동화 장비. 그래서 얘네 지금 보통 우리가 이런 큰 기업들은요, 이제 공장 수주를 한번 주면 줬던 기업한테 계속 줍니다. 왜냐면 이제 유지 보수 관련해서 여기저기 업체들한테 주질 않아요. 그래서 한 군데만 거의 뭐 이제 독점적으로 주는 거죠. 독점적으로 하는데, 이노빅스가 코세스랑 갑자기, 코세스는 원래 그리고 2차 전지 쪽하고는 연관이 없었던 곳인데, 갑자기 코세스가 왜 2차 전지인 이노빅스랑 왜 도대체 왜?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옛날에 코세스가 거의 언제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20년도쯤에, 20년도에 그 에어팟 에어팟에 들어가는 그 패키징 레이저 장비가 있었어요. 그 커팅 그 장비인데 요거를 독점 수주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코세스가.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제 코세스도 메타버스 요쪽에 이제 편입이 되고 이쪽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막 이랬던 건데, 요것도 하고 뭐 삼성 그 버즈, 에어팟뿐만이 아니라 버즈, 뭐 버즈도 하고, 아무튼 요런 쪽에 이제 약간 이런 게 이게 곡면이잖아요. 이게 생긴 게 귀에 꽂는 거라 곡면 요렇게 생긴 거잖아요. 요런 곡면형 레이저 커팅, 요런 기술에 굉장히 특화가 돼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노빅스가 배터리셀 공장 지을 때 요러한 부분들, 커팅 기술 요런 게 좋아서 장비 벤더사로 지정을 해서 계약을 선정을 한 게 아닐까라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추측을 해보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엊그제 제가 어제 영상 속에서도 코세스 추천을 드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애플 비전 프로 이거 지금 코세스가 독점 납품, 독점 계약 땄다 말씀드렸죠. 그러면 지금 미국에 이노빅스도 엄청 큰 회사인데 이노빅스랑도 거래하고 애플이랑도 거래하고, 와, 지금 빅테크 기업들하고 지금 거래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코세스가. 야, 이거 진짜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지금 강하게 듭니다. 강하게 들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매수해 놓으십시오. 무조건 매수. 매수 타이밍 나 잘 못 잡겠다. 어제 여기 하락하면은 사라고 그랬는데 나 타이밍 놓쳤다. 언제 사야 되냐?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맥점 딱 잡아드릴게요. 산타가 맥점 잡아드릴 테니까 언제 얼마에 사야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문자 보내세요. 문자. 코세스 종목명 보내셔도 되고요, 숫자 1 보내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보내십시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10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그런 것들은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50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AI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AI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6월 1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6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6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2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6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5월달, 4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VTGMP, 이 종목 아시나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VTGMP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6월 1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6월 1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6월 1일 한번 보겠습니다. VTGMP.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6월 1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6월 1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6월 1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VTGMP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포트를 전적으로 100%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